아발론이 입구가 여러 개가 있나 봐요. 그지?
그냥 여기로 들어가 볼까? 뭐 있겠지 뭐.
굉장히 큰가 보네. 약간 무슨 아울렛 같은 건가? 주차를 할 수가 없네요. 주말에 와가지고. 여기 보면 테슬라 charging only라 그래서 테슬라 섹션만 있어요. 너무 신기하다. 하얀 테슬라, 빨간 테슬라, 까만 테슬라. 테슬라 잔치네. 아, 이건 무슨 음식점인갑네?
어. 이 정도 날씨면 밥 먹으라고 하면 먹겠는데? 낮에는.
응.
어, 스벅이 여기 있는데?
예쁘네. 여기 베일리 가든인데 beer, craft beer 파나 봐. 이게 뭐야? 클럽 아발론이라서 멤버십이 있나 본데? Red and white. 이런 등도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데?
응. 와, 저 도마 이쁘네. 크리스마스.
귀엽다.
이것도 예쁘다. 사슴. 아, 이거 하나 놓고 싶다. 정말 우아하다.
네? 여기 봐봐.
문을 이렇게 다 열어놔 두셔서 참 좋으네. 이게 천불까지는 필요 없고 그냥 가장, 가장 작고 일반적인.
기억이다. 이거 이거 우유 하는 거 필요 없어.
없어. <laughs> 그런 거 필요 없어. 와, 이거 예쁜데? 선물로 하기 괜찮겠네? 사십사 불? 와, 고급스럽네.
얼만데?
아마존보다 비싸.
그래?
백사 점 구인데 이거 아마존에서는 팔십인가 구십 몇 불이었던 거. 펠레톤.
여기 봐봐. 펠로톤 졸라 비싼 거야.
근데 이거 리스야?
아니, 이거 돈 주고 산 거. 이거 저거 머신 하나에 사천 불.
어. 마스크 꽝 동여 매세요. 여기 안에 <laughs> 사람이 많아서.
그러게.
문 좀 열어놓지.
우와, 기차가 가네. 미니 기차. 안녕. 우와.
여기 봐.
스피커가 길 곳곳에 심어져 있어서
아,
이게 전체 길에서 노래가 똑같이 나오는구나.
아, 맞아.
아, 책상 저 정도 사이즈 진짜 넓 좋다. 근데 집안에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이거 예쁘다.
저기 말라미스.
우와. 우와.
너무 귀엽네.
<laughs> 근데 너무 더울 것 같다. 우와. 어? 분수대다. 이게 뭐야? 와, 귀여워. <laughs> 개잖아. 날씨 좋군.